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Auto Tech Engineering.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코나는 소형 SUV 시장에서 꾸준히 인기를 끌어온 모델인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은 디자인, 기술, 공간, 그리고 powertrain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화하며 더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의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오 코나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전면과 후면에 적용된 날카로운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가 독창적인 인상을 줍니다. 이전보다 차체가 조금 더 커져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강해졌지만 여전히 도시 주행에 적합한 컴팩트함을 유지합니다. 공기역학적인 디테일, 넓어진 그릴, 조각처럼 다듬어진 바디라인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새로운 휠 디자인과 다양한 외장 색상 선택지가 젊고 세련된 감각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장 큰 변화는 기술 중심의 인테리어입니다. 운전자 디스플레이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하나의 곡선형 패널로 연결한 듀얼 스크린 구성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세련된 레이아웃은 단순히 미래적인 느낌을 줄 뿐 아니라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무선 스마트폰 연결, 오티에이 기능을 지원해 차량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사용자 경험이 훨씬 향상됩니다. 공간 활용성도 커졌습니다. 이열 legroom과 트렁크 적재 공간이 이전보다 넉넉해져 가족 단위 운전자들에게 실용적이며 고급 소재 사용과 맞춤형 ambient light가 쾌적하고 세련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수납 공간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일상적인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오 코나는 다양한 선택지를 마련했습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연비와 주행 감각을 모두 향상시켰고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코나 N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터보차저 엔진과 강화된 서스펜션이 탑재된 N라인은 한층 더 다이내믹한 드라이빙을 선사합니다. 또한 친환경 트렌드에 맞춰 코나 일렉트릭도 제공되며 긴 주행거리와 빠른 충전 성능으로 전기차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차체의 구조도 개선되어 충돌 안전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의 가장 큰 장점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스타일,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하지만 코나는 자신만의 독창성과 현대적인 가치를 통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젊은 직장인, 소규모 가족 또는 전기차를 고려하는 친환경 소비자 모두에게 맞는 선택지를 제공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현대 코나는 단순히 업그레이드된 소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미래형 자동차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성능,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다양성까지 갖춘 코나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